평소 정국은 장르를 가리지 않고 다양한 드라마와 영화들을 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멤버들과 장난치는 모습에서도 이런 점을 잘 알 수 있는데요. 그가 순간순간 뱉는 말에서 유튜브도 열심히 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던 중 정국이 요즘 드라마 사내맞선을 열심히 보고 있다며 본인이 애청자임을 밝혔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에 많은 팬들은 이 드라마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급기야 사내맞선 감독의 귀에도 이 사실이 흘러들어갈 정도였죠. 드라마 주연인 김세정도 이 소식을 들었던 것 같은데요. 그녀 역시 정국에게 한마디를 건넸다고 합니다. 과연 그녀는 어떤 반응을 보였을지 오늘 함께 알아봅시다. 얼마 전 정국이 자신의 인스타에 나는 지금 무엇을 하면 좋을까? 라는 질문을 올렸습니다. 팬들은 정국의 고민을 해결해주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섰는데요. 그러던 중 한 팬이 사내맞선 정주행이라는 답을 내놓았습니다. 현재 가장 핫한 드라마인 사내맞선은 아이돌 출신인 김세정과 배우 안효섭이 출연해 화제가 되었는데요. 발랄한 여주와 재벌 남주의 유쾌한 러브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정국 또한 이 드라마를 열심히 봤던 것 같은데요. 그는 팬의 답변에 이미 다 봤지 라고 덧붙이며 본인 역시 사내맞선 애청자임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사내맞선 박선호 감독은 인스타를 통해 기쁨을 표현했는데요. 그는 정국님께서 올리신 글을 보고 자랑하고 싶어서 부끄럽게 캡처해서 올립니다 라며 정국님 사랑합니다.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감독의 한마디 한마디에서 감격과 감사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그가 덧붙인 말에 아미들은 크게 놀라게 되었습니다. 박선호 감독이 저희 남은 방송 회차 중 정국 닮은 훈남이라는 대사가 있는데 놀라지는 마세요 라고 말했기 때문이었죠. 팬들은 사내맞선 안 봤는데 지금부터라도 봐야겠다. 감독마저 정국이에게 빠져버린 듯 이라는 반응을 보이며 격하게 환영했습니다. 이어 사내맞선 제작진 중에서도 아미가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박선호 감독은 우리 스크립터가 아미다. 지금까지 본 것 중에 가장 행복해했다. 이렇게 밝게 웃을 줄 아는 애였구나를 정국님 때문에 알게 됐다. 감사합니다. 라며 훈훈함을 자아냈습니다. 이렇게 감독이 언급할 정도면 사내맞선 출연진들도 이 소식을 들을 수밖에 없었을 것 같은데요. 이 드라마에는 아이돌 출신인 김세정이 주연으로 출연하고 있죠. 같은 아이돌 출신으로서 정국의 응원에 힘이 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녀 역시 저희 작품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하다. 힘이 나는 것 같다라고 말하며 기쁨을 드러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훈훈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김세정의 한마디에 매우 놀랐다고 합니다. 바로 그녀가 정국을 직접적으로 언급했기 때문인데요. 연예인들은 정말 친한 남사친, 여사친 관계라도 대중들에게 드러내기를 꺼려합니다. 일부 악플러들이 억지를 부리며 열애설로 엮으며 말도 안 되는 소문을 만들어내기 때문인데요. 게다가 이들은 유독 아이돌들에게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고는 하죠. 악플러들은 없는 사실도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적으로 정국을 언급하는 것이 김세정에게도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이처럼 감사를 표해준 것을 보며 팬들은 의외라는 반응을 보였죠.
하지만 그동안 김세정이 했던 말들을 돌아보았을 때 이런 행동이 이해가 가는데요. 과거 한 방송에 출연한 김세정은 현재 자신의 상황에 대해 감사하다고 이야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워낙 연습생 시절에 힘들었기 때문에 지금 주어진 기회를 소중히 여기게 된다고 밝혔는데요. 그렇기에 톱스타인 정국이 자신의 작품에 열렬한 애청자라는 것에도 감사함과 뿌듯함을 느꼈을 것 같죠. 따라서 이렇게 고마움을 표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서로를 응원해주는 정국과 김세정의 모습이 정말 보기 좋은데요. 앞으로도 선후배로서 그리고 동료로서 좋은 관계를 유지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